일단 롱핌플은 커트볼을 좋아해. 민볼은 얘가 공격을 할 수가 없어. 무조건 수비를 해야 돼.
음,
확률이 확 떨어져. 들어갈 확률이.
음,
수비적으로 해야 되고, 커트볼은 얘가 이게 막 이렇게 공격을 하기가 편해.
아,
그래서 커트를 할 때 어중간하게 이렇게 짧게 주게 되면 여기서 얘가 탁 친다? 그러면 받기가 어려워.
음,
커트를 줄 때 최대한 길쭉하게 이렇게 쭉쭉 줘야 돼. 길게 길게. 커트공 구질 자체가 이렇게 정점이 쓰게끔 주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밀려 나가게끔 커트를 좀 해주면 돼. 그럼 연결이 좀 돼. 공격하기가 어려워.
음,
근데 공이 이렇게 서버리면 약간 이제 탁 치는 거야, 그냥. 그치, 그치. 이런 식으로 길게. 예?
안 되냐?
커트를, 임팩트를 좀 약하게 하거나 대충 해갖고 커트가 얼마 안 먹어서 이렇게 갔잖아? 그럼 얘가 그걸 공격했을 때 공이 조금 무회전식이나 애매하게 변할 수가 있어.
음,
다음 공 구질을 내가 확실히 알려면은 내가 하는 임팩트를 확실하게 해줘야 돼. 민볼이면 확실해. 민볼을 보내더라도 어떻게 이렇게 깔리게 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 그지?
음,
요거 민볼을 칠 때는 확실히 이렇게 조금이라도 전진해 놓게끔 그렇게 하면 확실히 커트로 오는 거고, 커트를 할 때에도 확실하게 커트를 많이 매겨줘야 그 다음 볼이 확실히 민볼로 오는 거야. 응? 또 이제 민볼을 할 때에는 굳이 내가 공격할 공이 아닌 이상 힘이 들어갈 필요가 없어. 천천히 그냥 이런 식으로만 슬쩍슬쩍 넘겨도 얘는 그걸로 공격을 못해.
음, 음,
그러니까 상황 맞춰서 상대방이 돌아서 때리지만 못하게끔 그냥 이렇게 살짝 이렇게 연결을 해도 어차피 공은 좋은 공을 골라서 쳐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일반 민볼을 칠 때 라켓 각도가 좀 약간 드라이브 느낌이거든.
음,
요런 느낌이야. 그게 아니고 조금 그냥 넓게 맞춰서 툭, 이렇게 툭툭 좀 더 넓은 면을 이용해서 이렇게 공을 보내봐. 공 자체 넓게 갖고 이렇게 넓게 넓게 느낌이야. 그죠?
음,
앞으로 이렇게. 근데 이렇게 넓게 이용해.
바뀌었죠? 열려 있고, 이게. 후, 그렇지. 넓게, 그렇지. 그렇지. 후, 라켓 공이랑 같은 높이에서 후, 지금 잘했어. 그렇지. 넓게 해서 후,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까랑은 맞는 선이 조금 다르지.
응.
조심해야 돼. 앞으로, 그렇지. 여기에서 앞으로, 그렇지. 넓게 해서 앞으로. 걸지.